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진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가자이! 야, 근데 이번 계정 레벨이 0이다? 이번 계정 레벨 0인데 크로노스 대리가 들어왔어. 와, 이거 뽑으면 레전드 아님? 와, 레벨 0짜리인데 야, 게임을 한 판도 안 하셨나? 잠깐만. 아, 그럼 이거 투컴작한 거네. 오케이. 아니, 근데 이거는 뭐 딱히 갈아드릴 것도 없을 거야. 아, 투컴작 맞대요. 본주님한테 연락이 왔는데 한번 뽑아보자. 이거 거의 한 방에 가야 되는데, 얘들아? 제발! 이게 500개당 한 개씩 나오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거든요? 2200개까지는 그냥 스트레이트로 갈게. 가자 이. 아, 재윤이 형, 제발. 제발! 가자! 아우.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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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직 2000개 있어, 2000개 있어. 뽑아보자. 할 수 있다. 2000개에서 올라가자, 하나만. 지금. 지금! 아우, 제발. 아, 개수가 줄면 줄수록 불안해서. 1850개, 오케이. 1700개 하나 가주면 안 돼? 재윤이 형? 제발. 나 이 계정 뽑고 싶어, 제발. 재윤이 형! 재윤아! 가자, 이. 이제 나와줘야 돼요, 형. 진짜. 500개당 하나씩이면, 오케이. 제발. 좋긴 한데, 아, 아쉽다, 아쉽다. 아, 나쁘진 않거든요, 솔직히. 이 정도면. 아, 나쁘진 않은데, 아, 잠깐만. 액땜에, 액땜에! 아니야, 1500개면은 못해도 2개 이상 사용 가능해요, 못해도. 진짜 이거, 아, 제대로 해보자, 제발. 아, 제발. 지금 올라가주자.
좋지 않아, 좋지 않아, 좋지 않아. 올라가야 돼. 좋아. 이제 올라가주자. 1100개 안으로 올라가주면 돼. 재윤이 형. 제발. 재윤이 형, 제발. 아, 올라가자! 지금! 지금! 아, 큰일 났다. 아, 진짜 뽑아드려야 되는데. 할 수 있다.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그치! 가자! 제발! 제발! 찾아! 아, 이런 시련을 주신다고? 아, 가자, 아, 진짜 미쳐버리겠다, 이거. 화이팅! 올라가보자! 600개 안으로 올라가야 된다, 이거. 아, 700개 안으로. 지금! 그치! 400개 안으로 올라가보자. 아, 지금이면 더 좋은데? 제발, 지금! 제발, 아, 제발, 재윤이 형, 제발! 제발, 재윤이 형! 제발. 제발! 마지막이다. 진짜 마지막 기회다. 진짜 마지막 기회다, 이거, 얘들아. 아, 제발! 제발, 진짜! 제발! 제발! 떴다!
<laughs> 와, 야, 이거 뛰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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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전드 떴다, 이거 진짜. 와, 와, 레전드 나왔네, 진짜로. 와. 본주님 혹시 유니크 파츠 갈아드릴까요? 예, 어떻게 해드릴까요? 자, 일단 우리 본주님 얼마나 차가 없었으면 이 레키 XS를 타고 계셨습니까? 버리십시오. 이렇게 크로노스가 반기고 있습니다. 반기고 있습니다. 본주님 긴말로 말씀해주세요. 일단 이거 한번 되나 캐로가? 야무지게 갈아달라네요. 야무지게 갈아보겠습니다. 일단은 캐로 한번 뽑아볼게요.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나 캐로 뽑았으면은 나 지금 방송 껐을걸 얘들아? <laughs> 나 지금 방송 껐을걸요 님들? 나 캐로 뽑았으면은 머리 박고 방송 꺼야지 이거는. 와, 근데 야, 레벨 0짜리에 뽑는 거 레전드 아니냐 진짜? 야, 솔직히 진짜 레벨 0에 크로노스 뽑는 사람이 어딨냐? 레벨 0에 꼭 얻고 싶었었어. 이제 한번 뽑아볼게. 캐로는 되나? 아니 설마. 아, 안되네. 아, 이건 안되고 까비. 어? 아, 맞네. 이 사람 레벨이 0이라서 0로찌구나. 아, 맞네. 어! 야, 로치카드 있어! 야, 이거 무슨 상황이야? 야, 이거 무슨 뭐 운명의 장난이야? 와, 이거 운명의 장난인데?
가자 이
일단 곰신 2대 있으니까 액땜 하나만 할게요. 좋았어. 액땜 딱 잘 됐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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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아이야.
가자 이.
아, 오늘 레전드 썼다. 레벨 0짜리에 크로노스 뽑기 실화냐? 와, 이제 본주님 SVIP 핸드폰 빼고 다니셔도 되겠네요. 와, 이거 봐봐. 미쳤다 진짜. 유아강 나왔는데 까비요. 왜 까비요? 난 이거 유아강 나올 줄 알고 녹화 버튼 아까 눌러놨는데.